직지찾기 국제도로사이클대회 이틀째를 맞아 보은에서 경북 김천까지 구십 킬로미터 구간에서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경기도 가평고 김황희가 구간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해승 기자입니다.
승리를 향한 치밀한 작전은 초반부터 시작됐습니다. 보은을 출발해 백두대간 화령재를 넘으며 일곱 여덟 명이 선두그룹을 만들어 일찌감치 격차를 벌려나갔습니다. 경북 상주를 지나 두 번째 고비인 추풍령에 이르자 선두와 두 번째 그룹의 간격은 삼 분 이상 벌어졌습니다. 첫날보다 도로 사정이 좋고 기온도 이십 도 안팎으로 서늘해지면서 선수들의 승부욕을 끌어올렸습니다.
날씨도 너무 좋고 선수들의 기량을 펼칠 수 있는 컨디션이 아주 좋은 날씨였고요. 선수들과 국제대회 그 수준을 향상시키는 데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결승선이 다가올수록 우승 경쟁은 더욱 치열해졌습니다. 구십 킬로미터 내내 계속된 선두 다툼으로 바닥난 체력을 정신력으로 버티며 마지막 순간까지 역주를 펼쳤습니다. 세 명이 동시에 결승선을 통과하는 아슬아슬한 승부 끝에 가평고 김황희가 간발의 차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제가 자신 있던 평지 구간이라서 좀 처음부터 임팩트를 쳐가지고 같은 학교 후배 선수와 같이 호흡이 맞아서 잘 된 것 같습니다.
이틀 동안 이백 킬로미터를 달려온 선수들은 대회 사흘째를 맞아 경북 김천에서 안동까지 백육 킬로미터 구간에서 다시 한번 승부를 펼칩니다. 엠비씨 뉴스 이해승입니다.